데살로니가전서 이 장 십팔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하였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아멘. 사탄이 막았기 때문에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도 나눈 것처럼 사탄이 막았다 이러면은 좀 무시무시하게 생각되고, 어, 우리가 보면 뭐 사람이 막았다, 뭐 이런 장애물이 있다, 뭐 이런 것보다 더 이렇게 예, 극복하기 어려운 그런 문제다. 우리가 이렇게 예, 잘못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사탄이 막았다 이러면은 어, 그것은 반드시 열릴 것이다. 그런 말이. 사도 바울이 이걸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본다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눈에 현실로 볼 때에 극복하기 어려운 그런 장애물이지만 오히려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것은 쉽게 열릴 것이다. 또 우리가 그렇게 열 수 있다. 오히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보통 상식적인 생각과 반대라는 거죠. 예. 그게, 그게 바로 이제 영적인 초월이고, 그게 바로 믿음의 능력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이게 현실적인 문제다. 어? 뭐 이거는, 어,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인 전쟁이라고 생각하면은 해결 방법이 생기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영적인 전쟁에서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여실 수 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승리하실 것이다. 우리로 하여금 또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이면은 바로 그렇게 열릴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믿고 또 구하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사탄이 막았다는 것은 이제 사실은 어, 사탄이 하는 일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고 하나님의 일을 막았다 이 얘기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았다. 그러면은 이것은 반대로 하나님께서 뜻하시는 것이니까 어, 결국 사탄이 막지 못할 것이다. 결국은 하나님께서 그 사탄이 막은 문을 여실 것이다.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그래서 이게 믿음으로 바라본다는 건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보면은 결국 이게 나와 그 장애물 사이에 이렇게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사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의 문제로 놓고 우리가 보는 것이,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영적인 관점에서 본다라고 할 때 사탄이 막았다 하면 사탄과 우리 사이의 관계로 이렇게 보기 때문에 그 잘못 오해하는 거죠. 영적인 관점에서 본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그래서 이 사탄과 하나님 사이의 관계. 그러면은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반드시 이루어지는 거죠. 하나님과 사탄은, 사탄은 말 그대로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탄은 결코 하나님을 막을 수가 없고 하나님을 이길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그렇게 바라볼 때에 바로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실패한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죠. 그들이 그 거인 족속들을 봤을 때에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가나안, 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어, 자기들과 그 거인 족속 사이에 그러한 전쟁으로 봤다 이 말이죠. 그 육신의 관점에서 이제 보는 거죠. 그러나 영적인 관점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것을 봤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거기서 이제 그 여호수아와 갈렙이 강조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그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족속의 싸움이 아니라 표면적으로 보면 그렇게 보이지만 영적인 관점에서, 믿음의 관점에서 보면은 하나님과 그들 거인 족속, 그 가나안 족속들과의 싸움이고, 좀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사실은 그들의 보호자는 떠났다 이렇게 이야기하겠다. 사실은 가나안 족속들, 그 하나님을 믿지 않는 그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에게 보호자가 어디 있습니까? 우상은 다 죽은 것인데. 우상과 하나님과의 전쟁이 되는 거예요. 뭐 우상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알다시피 그거는 뭐 영적인 전쟁까지도 가지 않아도 그냥 사람이 다 응? 깨트려서 없앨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사람의 손으로도. 말 그대로 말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하는 것이, 것이죠. 실제로 구약에서 이제 고대 중동 지방에서 이제 전쟁이 벌어지면은 그 적국이 그 상대방 나라를 점령하면은 어떻게 합니까? 거기에 있는 그 상대방 그 패한 나라가 섬기는 우상들을 다 이렇게 제거를 하죠. 그거는 뭐 사실은 뭐 나무 똥가리에 불과한 거예요.
그게 바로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본다는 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과 함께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싸우시고 어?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그래서 애굽의 바로가 막은 것도 그 문도 여시고 홍해 바다가 가린 것도 그 홍해 바다도 여시고 광야에서 수많은 환난과 그 장애물들이 있었지만 그런 모든 그런 장애물의 문도 여셨다는 그 하나님을 보지 않았던 거죠. 이제 바울은 사실 여기서 그래서 사탄이 막았다라고 할 때는 이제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포기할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그렇게 믿음으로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보면은 오히려 이것은 포기하지 않고 사탄이 막았으니까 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더 하나님의 예수님의 뒤를 따라서 그것을 이루려고 그 장애물들을 뛰어넘기 위해서 더 열심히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뭐 예전 개역성경에 그렇게 되어 있고 뭐 개정하면서 이제 그걸 먹이다 뭐 이렇게 바꾸었습니다만 그게 바로 그렇게 바라보는 것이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이후에 나누겠습니다만 십구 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종말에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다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 예수 앞에, 우리 주 예수 앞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그래서 하나님의 그 최후 심판과 최후 승리에 대해를 바라보면서 것입니다. 사탄이 막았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고 어떻게 그 가운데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승리하게 하셔서 결국은 최후 승리의 영광에 이르게 하실 것인가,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절 찬양에도 주님께서 부활해 하신 것에 대해서 어, 거기 못 가두네, 예수님을 거기 못 가둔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어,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하는데 뭔가 에, 사탄이 가로막는 게 있다면은 그것은 사탄이 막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것은 결국은 어, 죽음의 문도 예수님께서는 여실 수 있다는 거죠. 무덤의 문을 여시, 여셨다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결국 죽음의 문을 여셨다는 것은 사탄의 모든 것들을 예수님께서 멸하셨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가장 큰 무기는 육신의 죽음이죠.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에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그 예수님께서는 바로 죽음을 통하여서 십자가 죽음을 통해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바로 늘 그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여시지 못할 문이 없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뜻하시는 그 사랑의 구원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 결국 최후에 승리할 것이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러니까 바로 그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음을 이기셨듯이 죄의 결과가 죽음인데 결국은 어, 죽음도 이기셨기 때문에 죽음의 문도 여셨기 때문에 우리가 열지 못할 문이 없다. 우리가 바로 그 여기서 어, 결국 사탄이 막았다라고 할 때는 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사탄이 막으려고 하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바라봐요. 그리고 그것을 바라보면서 내가 어, 사탄이 막지만 결국은 실패할 것이니까 우리가 이길 것이니 예, 바로 사탄이 막으려고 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막으려 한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포기하지 않고 그 뜻을 순종하면서 그 뜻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렇게 우리가 소망하고 기도하고 주님을 따라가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셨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 예수님을 따라서 어 이제 그 주님의 뜻을 우리가 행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사탄의 정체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사탄의 정체는 거짓이에요. 거짓. 사탄이 어떤 능력이 있는 것처럼 자꾸 우리가 생각하는데 그 능력이라는 것은 속이는 능력입니다. 어떤 뭐 실체적인 힘으로 뭔가를 가로막고 그런 게 아니에요.
사탄의, 사탄은 어, 기본 사탄의 능력이라는 것은 간사하게, 간교하게 속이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도 뭐 사실은 속아서 사탄에게 넘어갔지, 뭐 사탄이 아담과 하와가 자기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그 뱀을 통해서 강제적으로 선악과를 먹게 한 게 아니란 말이죠. 우리는 자꾸 이게 사탄의 능력을 그런 식으로 생각하는 합니다. 그 왜냐하면은 실제로 우리가 죄와 사망의 종로를 할 때 우리가 로마서 칠 장에서도 본 것처럼 어? 내가 선한 것을 원하는데 내가 그것을 행할 수 없다. 어, 나 뭐, 내가 그렇게 내 안에 있는 죄의 세력, 그 사탄이 나를 지배하는 그 죄의 그런 어, 죄를 이길 수가 없다. 내 의지로 이길 수 없다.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 그것도 사탄의 능력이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분명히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된 이유는 어, 사탄이 실제로 우리를 강제적으로 그렇게 마치 무슨 사람을 납치하듯이 그렇게 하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냥 끌려갈 수밖에 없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뭐 사탄에게 납치를 당하거나 사탄에게 끌려가서 그렇게 범죄한 게 아니잖아요. 이제 예를 들면은 어 내가 뭐 사채 빚을 빚을 쓰는데 내가 사채 빚을 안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그 뭐 형편이 어려워서 어쩔 수 없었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사실은 사채 빚을 쓰면 더 형편이 어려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사채 빚을 쓰는 것은 사채업자를 찾아가는 것은 내가 하는 일. 그러나 이제 일단 그 빚을 쓰면은 그때부터는 얽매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두 가지를 자꾸 혼동하기 때문에 사탄을 너무 이렇게 과대평가합니다. 사탄이 우리에게 어떤 능력을 행사하는 건 기본적으로 내가 사탄과 말 그대로 사탄에게 동의를 하고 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그 어, 그것을 통해서 쉽게 말하면 계약을 사탄과 우리가 계약서를 쓴 거나 마찬가지예요. 마치 파우스트가 메피스토펠레스라는 그 악마가 파우스트와 거래를 하잖아요. 그 파우스트의 영혼을 두고 거래를 하는데 그 영혼의 거래에 파우스트가 동의 안 하면은 영향을 미칠 수가 없어요. 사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사탄이 막았다라고 할 때 이게 사탄 핑계를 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더 그 노력한다. 그래서 결국 이제 삼 장에 보면은 자기가 못 가니까 또 다른 방법을 찾아서 디모데를 보내죠. 결국 나중에 또 자기도 가요.
그러니까 이게 사탄 핑계를 대면 안 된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사탄의 능력이 크니까 아이고 나는 뭐 어쩔 수 없었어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자체가 사실은 사탄에게 속는 거예요. 내가 사탄의 능력이 에, 나를 마치 강제적으로 이렇게 억압하듯이 지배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그건 사실은 내가 먼저 거기에 동의를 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사탄의 유혹에 넘어갔고 사탄의 속임수에 속았기 때문에, 처음에만 그렇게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서 그렇게 된 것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도 어, 그 사탄 그러면 일단 넘어가면 거기에 대해서 그 악한 영향력이 나를 이제 지배하게 되는데, 이제 예수님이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다 그 그렇게 사탄의 지배와 영향력 안에 있, 있지만 내가 원하면은 얼마든지 거기서 빠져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사탄이 아무리 막아도 나를 못 막는다. 우리가 그걸 믿어야 됩니다. 내가 예수님께 구하고 구하고 면은 거기에서 얼마든지 빠져나올 수 있다. 그게 구원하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믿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사탄이 우리를 뭐 사채업자가 빚을 빌렸으니까 사채업자가 그 이렇게 얽매일 수밖에 없다라고 하지만 사실 그 사채업자가 여러 가지 부당하게 그렇게 자기의 빚진 채무자를 뭐 협박하거나 뭐 여러 가지 괴롭히거나 이런 것은 사실은 우리가 잘못 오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 법적으로 다 불법이에요. 위법이란 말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어떤 식으로 하면 아니 뭐 빚을 졌으니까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그게 이제 마치 사채업자들의 그런 부당한 것들이 정당한 것처럼 우리가 이렇게 자꾸 어, 착각할 때가 많아요. 그러나 법적으로 다 불법이에요, 그거. 사실 사채업자 그 고리 자체도 불법이에요. 하나님 나라에서는 더더군다나 마찬가지예요. 이게 쉽게 말하면 사기, 우리가 그 사기에 넘어갔다 하더라도, 어, 악한 것에 사기에, 거짓에 속았다 하더라도, 우리 잘못도 있지만, 중요한 것은, 에, 그 사탄이 우리를 속인 것 자체는 일종의 사기죄를 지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에요. 우리 일반 사회에서도 사기죄를 처벌하잖아요. 국가 어? 공권력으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에게서 처벌받아야 되는, 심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범죄입니다.
그러니까 뭐 우리가 우리가 거기에 동의했던 어쨌든 간에 사탄이 그렇게 한 것 자체가 사실은 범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건 예수님이 심판할, 그걸 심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우리를 찾아오셨고, 십자가 구속 사건이 바로 그겁니다. 예수님을 죽인 것도 범죄예요. 예수님 죄가 없는데 무고하게 예수님을 죽였으니까 그 무고죄. 그냥 무고한 게 아니라 무고했을 뿐만 아니라 어, 죄 없는 예수님을 죽였으니까 그야말로 그냥 살인죄도 아니고 가장 큰 살인죄, 가장 큰 죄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주님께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것처럼 어, 어, 우리는 자격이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공의로 우리를 억압하는 그 사탄의 악한 것을 심판하여 주시옵소서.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로의 노예 생활하는데 그것들이 어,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잘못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을 억압하는 노예로 부리는 어, 바로가 사실은 바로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게 구원입니다. 사탄에 대해서 심판하시고 우리를 억압하는 사탄에 대해서 심판하신 게 하나님의 구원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어, 내가 동의를 해서 마치 그 사채업자한테 그렇게 여러 가지 얽매인 거, 얽매였다 하더라도 어, 그런 어떤 뭐 현실에서는 그게 잘 안 될 때가 많다 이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다르잖아요. 하나님 나라와 하나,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다라고 할 때 이사야서에서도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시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했지만 그러나 그 범죄에 대해서 어, 이방 족속, 바벨론이나 이런 사람, 이방 족속들이 사탄의 악한 것들이 그것을 심판할 수 있는 권리가 없어요. 예를 들면은 어? 어떤 청소년이 가출을 해서 어, 그 잘못된 유혹에 빠져서 나쁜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그 어, 나쁜 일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뭐, 뭐 소매치기를 한다든지 뭐 이렇게 됐을 때 그 행동 자체도 잘못이지만 중요한 것은 그렇게 한 그, 그 청소년이 가출을 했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그 나쁜 사람들이 그 청소년을 어, 그렇게 자기들의 나쁜 일에 이용할 수 있는 법적인 권리가 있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는 분명히 심판을 받아야 될 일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서 어, 바벨론을 어, 심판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우리가 그렇게 사탄에게 얽매였다 하더라도 예수님 믿고 우리가 구하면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은 계속 내가 예수님의 구원을 믿지 않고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은 계속 거기에 사탄의 능력이 우리를 지배하게 되는 거예요. 죄와 사망의 권세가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는다는 건 뭐냐면은 내가 예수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지 않고 계속 사실은 처음에 아담과 하와가 사탄에게 속아서 그 유혹에 넘어간 것처럼 계속 그 사탄의 그런 악한 것에 내가 계속 현실적으로 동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동의하지 않고 나는 여기서 벗어나야겠다 라고 하면 되는데, 그리고 그 길이 예수님을 통해서 그 해방의 문이 열려 있어요. 근데 쉽게 말하면은 내가 문을 열고 나가면은 얼마든지 내가 살 수 있는데 그냥 내가 문을 열고 나가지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제 그게 아니라 나는 어쩔 수 없다. 나는 어쩔 수 없다. 마귀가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내 안에 악한 힘이 너무 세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었어. 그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마귀에게 속는 거예요. 그게 사실은 사탄의 속임수입니다. 왜냐하면 마귀하고 우리와의 관계만을 볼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영적인 전쟁의 관점에서 본다면, 믿음의 관점에서 본다면 사탄의 악한 것과 그것을 심판하시는 전지전능하신 바로 어, 그 모든 악한 것, 사탄의 악한 것을 심판하시는 의로우시고 또한 그런 능력이 있으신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죠. 마치 자기가 뭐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하면은 자기가 거기서 어? 해방될 수 있는데, 뭐 세상에서는 현실적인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의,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분인데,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을 우리가 믿어요. 그걸 안 믿으니까 우리가 거기서 벗어나지 안, 못하는 것입니다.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엄밀하면 내가 계속 거기에 머물러 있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육 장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해요? 너희가 계속 하나님의 예수님의 은혜를 통해서 구원받고도 계속 죄에 거하겠느냐? 그 다른 말로 거한다는 건 머물, 너희들이 계속 죄에 머물러 있겠느냐? 주님께서 이미 해방시켜 주셨고 너희들이 나올 수가 있는데 왜 계속 거기 머물러 있느냐?
왜 계속 머물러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구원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믿음이 없어서, 그리고 그래서 그냥 그 죄와 사망의 종노릇 하던 관성에 빠져서 그냥 거기에 순응하면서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하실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나는 할 수 없으니까 예수님도 하실 수 없다. 이런 황당무계한 어, 불신에 사로잡혀. 그건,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이나 진리가 아니라 뭡니까? 그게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얘기죠. 너는 할 수 없어. 그러니까 예수님도 할 수 없지. 이렇게 사탄이 우리를 여전히 속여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처음에 속아서 그렇게 됐다 그러지만 계속 그 이후의 과정에서도 계속 속는 거예요. 세뇌를 당해서 계속 그냥 속고 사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도 다시 한번 내가 진짜 믿음이 있느냐? 내가 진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믿고 예수님의 구원을 믿느냐? 정말 그래서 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나는 우리 주 예수 재림하셔서 모든 것을 심판하신 최후의 심판자로서 바로 그 우리 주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나는 사는가? 아니면은 그 예수님은 불신 가운데 사탄에게 속아서 그 예수님을 불신하고 그 거짓에 속아서 예수님이 그런 능력이 없는 것처럼 난 그렇게 살아가고 불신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 않나. 그래서 뭐 사탄이 막으니까 어쩔 수 없어. 그러고 우리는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결국 우리는 어떻게 할 수 없어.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래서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계속 헤맨 것처럼 우리가 그런 자리에 있지 않는가. 아니면 우리가 여호수아와 갈렙과 같은 또 바울과 같은 그런 믿음의 자리에 서 있는가. 내가 그래서 그 주님의 뜻을 믿기 때문에 그런 믿음 가운데에서 이제 주님의 뜻을 따라서 오늘도 믿음으로 우리 믿음으로 내가 순종하며 행하는가. 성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역사하심을 믿음으로 따라가고 있는가. 우리 바로 그러한 하나님의 종, 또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